자, 2012년 6월 10일, 6월 2주차 경마 일요 경마가 되겠습니다. 토요 경마 지치셨죠? 날씨도 이제 더워지고 있는데 토요 경마 안 하신 분들은 일요 방송을 좀 일찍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대부분은 토요일 경마 아주 전투를 치르신 이후에 일요 경마를 또 맞이하시는데 지치신 몸 이끌고 오셔서 저희 방송 찾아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조회수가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K모 사이트 보니까 많이 올랐어요, 저희가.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보여. 감사합니다. 그에 맞는 보답을 저희가 해드려야죠. 사설 없이.
예.
예.
이번에 그 휴장기 얘기 잠깐 해주시죠.
휴장 얘기.
모르시는 팬분들이 많더라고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휴장 없습니다. 휴장, 겨울 휴장도 지금 없는 구도고요. 경마일이, 그러니까 한국 경마가 제주, 과천, 부산 세 개가 있잖아요. 그중에서 이 세 개가 아예 쉬는 게 2주 정도나 한 주 정도가 이루어졌던 게 여름 휴장인데 정확하게 8월 3일일 겁니다. 8월 3일인가 7월 마지막 주인가가 금요일은 아무것도 안 해요. 그게 진짜 휴장. 하루가. 제주 안 하고 부산도 안 하고. 그런데 나머지 주일은 과천을 다 때리든 부산과 제주를 교차 때리든 휴장 없이 진행합니다.
그 매출액이 빠져서 맞대기 <laughs> 사이트로 인해서 이 한국마사에서 매출액이 자기네 이제 근사치까지도 못 가니까 휴장을 없앴는데요.
그렇죠.
근본적인 대책은 뭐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렇죠. 이건 아니에요. 예. 뭐냐면 좀 전에 그 맞대기 얘기하셨잖아요. 사행산업 다른 쪽. 그러니까 음지의 산업들 경마와 연관된. 그러니까 사행산업감독위원회에서 매출 총량을 정한 거죠. 경마, 경륜, 뭐 토토 해가지고 다 정했는데 경마는 거기에 미달됐습니다. 그러니까 잘했죠. 마사 입장에서는 잘한 거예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딴 애들은 오버했는데 올해 줄어들어요. 근데 마사회는 총량에 미달됐기 때문에 올해는 좀 더 올려도 되는데 전체적으로 매출 규모를 따져보니까 이거 모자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누구한테 부과하느냐. 지금 쓸데없이 나가는 음지 산업을 때려잡아야 되는 거를 입장료 800원에서 1000원 그냥 올려놓고, 글쎄요, 모르죠. 또 팬 여러분들은 경마 쉬지 않고 그대로 가는 걸 또 좋아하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경주의 질이 좋아지면 상관없죠. 근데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사설 없이 소도 없이 가는데 오늘 화두를 하나 딱 던져주셔서 하여튼 말씀드리고 가네요.
아, 좀 쉬어야죠. 우리도 <laughs> 예상가도 좀 쉬고 팬분들도 좀 도박 없이 좀 쉬시면 좋은데 그런 게 없어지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저는.
휴장 그 얘기하면서 이런 생각도 했어요. 한 주는 과천이 아예 안 해요. 근데 부산과 제주를 교차로 해가지고 풀로 다 때린단 말입니다. 제 생각에는 선동열이나 저나 부산 가서 하는 거야 그냥. 그렇게 되겠어 어떻게. 해운대 바람이나 좀 약간 세고. 예?
회 한 접시 먹고.
예.
어제 그 이야기를 그 선우의 이슈 앤 포커스라는 방송 경마에서 내보내고 있는데 제가 그 말씀 드렸는데 지금 그때 감독님이 지금 저희의 감독님으로 지금 앞에 계십니다. 진짜 휴장이 없느냐? 우리는 또 어떻게 버텨나는데 휴가가 없으시니까. 감독님 힘내세요. 네.
네, 했어요. 네.
네. 회사에 어떻게든 얘기해서 감독님들은 푹 쉬게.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그건 또 우리가. 네. 자, 재미나게 하여튼 활기차게 시작할게요. 네, 6월 10일 일요 경마. 토요일 지치셨을 텐데 이기고 오셨으면 하는 바람과 더불어서 6월 10일은 저희가 책임지고 이겨드려 보겠습니다. 준비한 코너들 씩씩하게 가보죠. 첫 번째 코너 들어갑니다. 일맥상통 레이스. 토요일 마지막 경주 저희가 일맥상통 걸어드렸는데 이번에 중반 한번 가보죠. 배당으로 가봅니다. 전주는 한방 한방인데 이번 주는 배당 배당이네요. 5경주 골랐습니다.
예. 국산마 육군의 1200입니다. 조판을 보신다라면 정말 지저분합니다. 실전 기복형, 부진형 마필들의 혼전구도. 정말 이 정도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모두 다 달라붙을 수밖에 없는 치열한 혼전구도입니다.
2차 입상 한 번 온 게 8번마 산악의 별 유일하게 턱걸이 한번 해본 건데요. 전반적으로 입상권 근접한 놈들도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모험 들어갑니다. 요번에 너다, 요번에 너다 지목을 하고 들어가는 충마가 일단 가장 에키스. 10전 7운 마필입니다. 1번마 베스티놀 어때요?
베스트인올 이번에 충마가 맞죠? 20조에서 윤태혁 기수를 기승을 시켰는데요. 기수가 없습니다. 박태종 기수도 없고 장추열 기수도 없고 윤태혁 기수인데, 자, 이 베스트인올은 직전 경주 사연이 있습니다. 당시 출발이 좋지 않았고요. 박태종 기수는 역시 20조 마필 매번 열심히 타는 기수다 보니까 중반 무리하게 무빙 승부수를 뛰었습니다. 1700거리에서 그것도. 자, 순위권에서는 밀려났습니다만 끝걸음은 분명히 끈끈한 근성을 발휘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번에 병합훈련을 실시를 하면서 마필 상태는 직전 대비 큰 변화는 없습니다만 이번 경주는 편성이 상당히 약해졌고요. 경주거리 1200으로 줄었다라면 원게이트 윤태혁 기수가 잘만 몰아준다라면 충분한 첫 입상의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봅니다.
베스티놀은 데뷔 초반에 제가 두 번 정도 여러분들께 배당 추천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말이 데뷔 초반에는 단거리는 뭐 오래 안 걸린 마필이라는 게 마박 입장이었는데 그게 시원치 않았던 거죠. 변화가 일어난 시점이 근래 보면 3월과 4월인데 사실 직전 1700 레이스는요. 쓸거리가 없기 때문에 뒤밀었습니다. 그러니까 발주 문제 있고 훔이 밀린 다음에는 경쟁력 자체를 못 갖춘 거죠. 중장거리형 패턴은 사실 아직 아니고요. 마필이 순간 스피드가 요 근래 중반에 붙이는 능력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4월 8일 이후에 단거리 1300 정도 썼으면 경쟁력 되게 보였을 겁니다. 자, 요거 적정거리 다시 1200 내렸는데 편성상으로 앞선에 뛰는 마필 한 두 마리 보이긴 합니다만 빠른 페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원게이트에서 채찍 대대요. 채찍 대고 나서 붙여서 5범에 붙이면 직선 승부입니다. 1번 베스티놀 노리고 들어가고요. 후차권에 일단 좀 좀 더 낮게 보는 애를 가보죠.
육전에 단 한 번 입상 가져온 마필. 이건 배당판에서 포커스가 좀 잡힐 겁니다. 8번마 산악의 별인데 3착 승굴에 걸려있는 상황에 사실 36조에서 박상우 기수 라인은 없는 라인이에요. 요게 바로 태욱 기수가 없어 태운 라인이죠. 말이 아직까지는 뭐 좌구보 우구보도 잘 모르고요. 뻣뻣한데 자, 요 원정일 기수의 능력으로 한번 와줬단 말입니다. 편성 낮아져서 떠밀려 팔리는 형국인데 3착 승 의식하고 이번엔 강공 갈 건 맞아요. 요 마필은 배팅권 아래로 깔고 꼭 가져가신 마필이다. 8번 산악의 별 요렇게 정리를 내리겠고 저희의 주력 마필 한 방으로 가드리면 좋겠는데 배당이 좀 넘실거리니까 두 마리로 한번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큰 배당 있는 마필 먼저 추천해요.
예, 큰 배당이죠. 그렇죠. 산악의 별은 이제 입상을 했을 때 공호초예요.
그러게요.
공호초 때.
예.
그것도 급기야가 선행 페이스를 끌고 나가면서 정말 어부지리 버텼던 거죠. 원정일 기수 분노의 채찍질. 제가 확실히 기억합니다. 그 공호초 때. 이거는 뭐 들어오면 본전만 하시면 됩니다. 워낙 기본 배당이 높기 때문에. 자, 저는 54조 박천서 마방의 7번 도도 양양이란 마필이 최근에 유재필, 유재필, 김영진. 바닥, 바닥, 바닥입니다. 바닥, 바닥, 바닥을 쓸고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볼 때 되는 승부입니다. 자, 2주 만에 서둘러 출주를 하고 있는 마필인데, 자, 이번에 훈련 상태를 보니까 자, 54조 마방이 항상 조교는, 가는 조교는 상당히 세게 하는 마방입니다. 자, 외주로를 반대편 주로해서 정말 강약 조절을 잘했거든요. 자, 이번에는 정말 말이 발바꿈도 잘 되고요. 자, 최근에 이제 경주마로서 조금 빗나갔던, 모자랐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경주 마필의 모습을 확실히 갖췄다라는 겁니다. 이 편성에는 안 될 게 없기 때문에 7번 도도양양이 이번 경주 미친 척하고 뛰어들어온다라면 이거 999까지 가능한 마필입니다.
네. 자, 안쪽에 보이는 액면의 스링 마필이네요. 2번마 오피스 비전. 저희가 등짝경마란 얘기를 토요경마 때 써드렸는데 32조 김윤선 마방 420km대 작은 체구 고가의 마필도 아니고요. 이거는 황순도에게 아예 맡겨진 유형인데 한 단계씩 좋아지면서 타이밍을 맞이했습니다. 단독 선행 제대로 한번 내뺄 수 있는 소지가 큰데 2번마 오피스 비전은 승부가 걸려있는 놈이고 편성도 잘 만났고요. 보이는 액면이에요. 이건 그대로 올라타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2번마 오피스 비전 주력에 올려서 가보죠. 마권 정리 부탁드립니다.
예, 1번 베스트 위너를 배팅의 중심권에 놓고요. 2번 오피스 비전, 7번 도도양양, 1번 놓고 2번, 7번의 막권, 주력 막권이 되겠고요. 1번, 8번 막권 들어오면 여러분들께서 꼭 본전 방어형 막권 선택을 해주시면서 자, 이번 5경주 중고배당의 행운을 현장에서도 기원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우리 정상위원님이 얼마나 자신이 있었으면 초반부 3경주를 선정을 했습니다. 자, 우리 쪽집게 경마팬들 초반부 이기고 승부 배팅으로 시작을 한다라면 그만큼 좋은 게 없겠죠. 자, 이번 3경주를 선택을 했습니다. 정상위원님께서.
1000m의 혼합사군 레이스인데 저희의 패턴을 아시는 분들은 약간 의외실 거예요. 이런 경주는 선동열 의원이 승부 추천 잘 갑니다. 그리고 후반에 구경주 같으면은 제가 잡죠. 선동열 의원인데 욕심 요번엔 부리더라고요. 자신이 있어요. 예, 구경주. 충분히 뭐 제가 쓸 이유가 없더라고요. 넘겨드렸고요. 저는 오전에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떻게 변해가는가를 계속 추적했던 스토커처럼 따라다녔습니다. 드디어 이제 타이밍이네요. 엇비슷한 유형이 이번 경주 한 대 만났어요. 1000m에 2번, 3번, 4번, 5번, 외곽에 9번까지. 요 정도 안에 증단 맞고 나오는데 축 잡고 두 방이거든요. 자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악벽기가 많이 사라졌고 마방 그 부분은 빼겠습니다. 여하간 토요일도 그런데 힌트를 많이 드리고 가네. 말실수. 자, 삼경주 맞춰드리죠. 뭐 그거밖에 더 있겠습니까? 오전장에 했던 돈 되시는 승부 10배에서 15배 승부를 두 방 사이즈 안에서 정리를 내려드리겠습니다.
예, 맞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자신감이 있었고요. 조교도 보시나 봐요. 조교가 또 막건이 조교가 좋은 말들이 정보까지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그 사전 한 방을 제가 들어봤는데 15배짜리 정말 좋습니다. 이번 3경주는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신다면 1호 경마 초반부 배팅 자금을 확실하게 확보를 하고 중배당 승부에 성공을 할 것 같습니다. 자, 3경주 많은 참고를 부탁을 드리면서요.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자, 6월 10일 일요경마의 후반장 선동열위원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제가 요런 경주는 안 뺏기는데 선동열위원이 미리 또 저한테 넘겨주시고요. 그런데 자신 있느냐? 마권도 들었고요. 설명도 들었는데 이거 뭐 맞춰주실 것 같아요. 확실하게. 그래서 뭐 부담 없이 못 맞추면 제가 한 대 때리겠다 이런 협박도 했거든요. 구경주입니다. 1800. 타이틀은 스포츠 한국배라고 붙어있네요.
타이틀. 근데 뭐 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없죠?
상금에서는.
없죠. 예.
그냥 타이틀만 붙었어요. 그 이번에 국산 1군의 메인 승부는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 미스터 파크가 64에 갔습니다.
그렇죠.
가슴이 아팠고요. 터프윈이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를 했는데 폐출혈이 났습니다.
아, 그것도 데뷔 후에 처음이에요.
과부중이었죠. 그 능력 마필들이 지금 핸디캐퍼들이 주는 과부중에 부담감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싱그러운 아침이 액면상, 능력상 인기 1위가 맞고요. 가장 앞서는 마필은 저도 인정을 합니다만, 자, 이번에는 기승 기수가 오경환 기수, 제가 알기로는 오경환 기수 호흡력 자체는 검증이 안 됐거든요. 여기에 부담 중량까지 60kg. 저는 8번 싱그러운 아침이 인기 1위가 등극을 하겠지만 싱그러운 아침보다는 좀 더 매력적인 마필을 충마로 놓고 배당을 노린다는 얘기입니다. 싱그러운 아침이 충마가 아닙니다. 선동열은. 자, 노리는 충마는 이미 오늘 목요일 조교를 끝내고 오면서 제 메인 승부 확실히 머릿속에 점 찍어져 있었던 마필이고요. 자, 이번에 편성을 보니까 정말 될만한 편성을 만났습니다. 상대 화려한 액면 인기 마필들이 배당판을 휘어잡겠지만 그 실질적인 충마를 가려드리면서 자, 1호 경마 메인 구경주 꼭 중배당 막권 쪽 고배당까지 노림수를 두겠습니다.
근래 대상 중에는 가장 능력이 좀 처지는, 물론 전주 같은 경우에 사실 대상 같은 느낌 없었는데 야전사령부의 슈트인 레이스 같은 케이스, 그건 뭐 혼전을 가장한 바닥 배당 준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혼전을 가장한 게 아니라 혼전 양상에 괜찮은 배당이 나올 수 있는 타이틀이 걸린 경주예요. 선동열이 맡아서 꼭 해결해 주실 겁니다. 후반 메인 승부 같이 해주시고요. 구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저희 세 번째 코너입니다. 족집게 배당 추천 6월 10일 일요경마 1경주 가보겠습니다. 1400의 국내 3마 5군 레이스. 외곽의 인기가 몰리는 그 구도가 아닌가 싶은데 해당 거리 뭐 1번마 적벽대전, 사실 레이스 어부질이 없으면은 이 큰 주폭이 스피드가 안 붙으니까 요 기록은 매번 낼 거예요. 1번마 적벽대전, 4번 이화원이라든가 5번 뉴돌곡 한 번씩 배당 사고를 칠 수 있는 유형이고 7번마 우길승리도 마찬가지예요. 요 정도 기록에 착순권만 꾸준히 내주고 있는데 요금이 1경주 기분 좋게 시작을 좀 해야겠어요. 어떤 마필 추천해 주십니까?
예, 단연 저는 하이플레이스입니다. 하이플레이스. 제가 인정을 하지 않았던 마필인데 직전 경주 상당히 많이 뛰었고요. 자, 이번 승군전 조교를 보고 나서 다시 한번 된다라고 느꼈던 마필입니다. 자, 더욱이 마필이 좋아졌고요. 최근에 이제 토요경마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승부가 되는 기수는 하만식 기수, 이상혁 기수 두 기수죠. 자, 이상혁 기수로의 교체, 승군전 경주거리 1400이다. 직전 경주 걸음의 여력으로는 8번 하이플레이스의 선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이거는 가만 보면 인기순위 뭐 2위권 확고부동하게 팔릴 것 같진 않은데 외곽입니다. 9번마 천정부지란 마필. 요 힌트는 서승훈 기수가 미국 연수 가기 전에 아마도 4월 14일 레이스에 그때 일맥상통에 저희가 선동열과 같이 배팅 축으로 노리고 배당 한번 힘차게 들어갔는데 가기 전에 해결을 못해주고 서승훈 기수가 망치고 갔어요.
그렇죠.
마필은 뚜렷한 장점은 없으나 또 그렇다고 큰 장점도 없거든요. 힘이 차가운 와중인데 이기훈 기수가 그 과실을 지난 경주 해먹었네요. 난전에 강하고 거리 올리면 더 유리하다 그러는데 1400이 적정거리라고 보고요. 30초대에서 난전인데 누가 더 뒷심이 있느냐 해서 느리게 올라올 1번이라든가 이미 해보면서 착순권들이 되는 유형 말고 달라진 9번마 천정부지가 가장 먹힐 소지가 큰 경주다. 이렇게 결론 내리죠.
예, 1경주는 선동열은 8번 하이플레이스, 정상위원님이 9번 천정부지 외곽 마필을 저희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예.
이경주 갑니다. 1300에 국내산마 5군 레이스. 7마리, 8마리 경주는 항시 여러분들께 배당 추천 때 갈등을 때립니다. 이 어거지 배당 아닌가? 차라리 인기순위 1위를 더 확고부동하게 밀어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요판떼기 자, 안정감을 좀 줄 수 있는 충막감인가요? 우리 선동열은 그쪽으로 포커스 잡으신 것 같은데.
예. 그 8번 으뜸칸이죠. 으뜸칸이 저는 기본 능력에서 가장 앞선다라고 보고 있고요. 직전 경주는 8주 만에 공백기를 가진 경주에서 초반부터 순발력에서 밀리면서 끝걸음만 남기면서 아쉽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정상 출주 주기를 맞아서 오경환 기수가 연일 상당한 정성을 들였고요. 소속조 마필들과 병합훈련을 실시를 하면서 꾹 잡고도 정말 여유있게 앞서는 탄력을 보였던 8번 으뜸칸 이번 경주 복승식 한 자리는 무난하게 차지해줄 배팅의 축입니다.
내측에 2번마 드림디바, 그리고 뭐 5번마 나린퀸 흔적을 보이고 있는 유형들인데 흔적을 좀 일찍 보이고 나서 지금 현재 쉬고 있는 마필입니다. 4번마 옥순이 요건 배당으로 꼭 갖고 가실 마필이라 보여지네요. 자, 두 번의 레이스 1400, 1300에서 게이트는 좋았는데 발주 느리면서 승부를 못 봤어요. 와주었을 때, 마이드림 이겨먹었을 때 같은 경우는 신영철 기수가 작심하고 선두권 빨리 붙이고 승부를 들어갔는데 1300, 1400 요게 자기 패턴이고 붙이는 능력에 있어서는 박상우 기수 이미 5달 받고 나오거든요. 레이스 자체가 안쪽에 김혜선 기수가 레이스를 뽑아나갈 공산이 큰데 그 페이스에 얼마나 맞추느냐 해서 4번 억순이는 이번 경주에 분명 좋아집니다. 3착으로 오느냐 2착으로 오느냐 배당 한번 사고 치길 바라면서 4번 억순이 추천드리죠.
예, 이경주 정상위원님의 4번 억순이, 선동열은 8번 으뜸칸을 추천해드렸고요. 3경주는 우리 정상위원님의 현장 1호 경마 메인 승부. 좋은 결과를 기대를 하면서 4경주로 넘어갑니다.
1000m 국산 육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11마리 마필 출전인데, 자, 선행력에서 4번 신명산 직전에는 나가서 풀빵 됐는데 이거 윤태혁 기술 변경이네요. 7번마 메리엘스타, 9번마 샤인갤러퍼 등이 기록이나 착순권 좀 더 힌트를 준 유형의 소위 3파전 구도가 아닌가라는 판단인데, 자, 어떤 마필로?
예, 7번 메리엘스타는 정말 7조에서 이제는 해결을 봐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 이혜리 기수가 항상 끝걸음만 남기면서 마필의 능력을 끌어내지 못했고요. 직전 경주 이동국 기수로 교체가 되면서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당시 이동국 기수가 최선을 다하는 과정에서 초반 순발력부터 보완된 모습에 앞선 전개까지 시도를 했지만 역시 마필이 못 가다가 가려니까 뒷심 부족을 보였단 말입니다. 자, 이번에 경주거리 1000m 최단거리로 줄었고요. 역시 훈련소의 탄력도 주폭이 워낙에 좋았던 모습이었기 때문에 7번 메리엘스타가 이번 경주 첫 입상의 찬스를 맞았다라고 봅니다.
네, 저는 8번마 해방동이 요게 뭐 요거까지 해서 4파전 구도가 되겠네요. 이 마필 같으면은 500km는 넘는데 힘이 덜 찬 게 원체 보였고 1000m 요 위주로 지금 현재 뛰어와서 1200도 저는 조금 조금 짧은 기미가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직전 페이스는 선두권에 그대로 14번 게이트에서 그냥 빨려 들어가면서 경주를 망쳐버렸습니다. 문정균 기수가 꾸준한 거로는 과점벌에서 안 빠지거든요. 근데 그 꾸준함이 생각보다 요 근래는 많이 빠져 있어요. 본인도 그걸 의식하고 있는데 슬럼프 벗어나는 게 그리 오래 걸리는 친구가 아니거든요. 8번마 해방둥이 안쪽에 4번 신명산이 부중 높아진 상태에서 선행 곱게 나가지 않으면 위험한 가운데 7번 메리엘스탄 저도 재미있게 보고 있고요. 8번 해방둥이가 요게 7회부터 3방으로 가지 않을까. 예, 8번 해방둥이 요 타이밍에 문세영 기수가 직전 경주 고전한 거 적임 기수인 문정균 기수의 해결사 역할 요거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조 마방 상금도 제가 토요일자에 말씀드렸죠. 예.
예, 선동열은 7번 메리에스타, 정상위원님이 8번 해방둥이를 추천해 주셨고요. 오경주는 1호 경마, 일맥상통경주 1번 베스트 이노를 충마로 한번 놓고 과감하게 배당을 노려드렸습니다.
6경주 갑니다. 경주거리 1200의 국산 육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이 오히려 편성이 단촐한데 8마리 경주가 되겠네요. 띄워주고 있는 유형이 3번마 태산마루, 7번마 마이디어, 3번, 7번 두 마리의 우세를 보이는 가운데 뭐 꿈틀꿈틀 한다기엔 그렇고 실전 아직 좀 당금질이 더 필요한 애들도 잔뜩 모인 것 같아요. 배당이 있을까? 저배당으로 줄까? 저배당 쪽에 좀 포커스가 있는 경주인데 어떻게 보세요?
예, 마이디어는 그 직전에 타는 걸 한번 보세요. 팬 여러분들이. 제가 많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한번 타는 걸 보세요. 그 당시 지하주 기수가 정말 가면 큰일 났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안 드리는데 뭐에 걸렸는지 정말 자꾸 붙들고 늘어지는데 제가 당시 마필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정말 쌍욕을 한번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타는 걸 보시면 선동열이 왜 이렇게 발끈하는지 아실 겁니다. 7번 마이디어.
저는 전주는 2억 기수를 제가 방점을 좀 일찍 찍어드렸어요. 제가 많이 잡아먹지 못했습니다. 급기야 같은 마필을 제가 잡았다고 하더라도 세트 엮기는 상당히 어려웠죠. 이제 이 무단기라면 금주는 문정균이를 가장 주목하셔야 될 겁니다. 확 달라질 거예요. 8번마 잉그란스키. 초반보다 후반 뒷심으로 승부를 보는 마필인데 경주거리 1200은 제대로 썼다고 보여지고요. 이번 경주 얼추 자기 기록이 있는 유형들이 모여있긴 하는데 마필 출전 도수가 적기 때문에 8번 게이트라 할지라도 외곽도 아니고 추입도 아닙니다. 선입 정도로 레이스 풀어갈 수 있는 가장 좋은 호기를 만나서 8전 동안 착순권 한두 번 요 정도인데 요번에 한번 첫 입상 제대로 한번 붙을 것 같습니다. 요 마필 추천드리죠.
예, 6경주 정상위원님은 외곽 8번 인그란스키, 선동열은 7번 마이디어를 추천해 드렸고요. 자, 7경주 단촐한 편성으로 넘어갑니다.
7마리 경주. 이번 경주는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마필 설정하면서 지비당으로 힘을 실어드리는 건 현장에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5번 메리모스, 6번 백도아침, 스피드감도 좋고 지난 경주는 일부러 따라간 것 같아요. 한번 대본 느낌의 4번마 창기파랑, 스피드감이나 뭐 발빠른 거로는 요 혼합 3군에 짱짱한 애들이 잔뜩 모여있는데 걔들이 인기 쫙 올라가거든요. 먹을 건 없는 경주가 되겠고. 어떻게 보세요?
그 4번 창기파랑은 저는 강축으로 봅니다. 뭐 5번, 6번이 인기를 얻겠죠. 6번 백두아침이 가장 많은 인기를 얻겠는데, 자, 찬기파랑은 선동열의 머릿속에 강축입니다. 자, 예전 하위군 시절 선행 시절에는 이제 선행 일변도로 경주를 풀어갔던 마필인데요. 직전 경주는 승군전에 늘어난 거리, 당시 김혜선 기수가 정말 선입작전을 염두에 둔 각질 변경을 시도하는 승군전을 치렀던 마필입니다. 바닥에서 의도적으로 잡고 따라가면서 끝걸음을 상당히 남겼던 마필인데 그 가능성을 확인했는지 이번에는 김혜선 기수가 정말 강훈련을 시행을 하면서 자, 말이 앞이 상당히 낮게 깔리면서 스피드가 좋습니다. 자, 4번 찬기파랑은 이번 경주 가장 안정적인 배팅의 축입니다.
5번 메리모스는 선두력도 있습니다만 모래 맞으면 들뛰는 악벽은 아직 남아있고요. 6번 백도아침은 자기 기수가 아니죠. 전덕용 기수 물을 받았는지 혹은 팬들의 원망을 많이 들을지 이거는 뭐 토요일 양일간 지켜보시면 알겠는데 1번마 더처스 잼, 요 마필은 가능성을 좀 키워보고 싶고요. 제가 이런 표현은 잘 안 씁니다. 어떤 표현이냐? 배당이 나온다면. 그런 표현을 전 잘 쓰기 싫어해요. 나오면 나오는 거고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다, 이런 구분인데 이 구미는 이쪽으로 쏠리는 건 사전에 좀 안 땡기는데 1번마 더처스 잼은 악벽도 있고요. 마필이 띄워줬다 안 띄워줬다는 기복이 좀 공백이 있으면서 한 번씩 나와주는데 3월 25일 레이스 홍광의 후착을 들이댈 때는 요거 말하고 굉장히 기수가 4대가 잘 맞았거든요. 고등짝 그대로 연이어가면서 가는데 마필 자체는 단거리 때는 선행으로 레이스 잘 주도했던 마필이에요. 여기 지금 4번, 5번, 6번 얘네들한테 그렇게 밀릴 기록도 아니었고요. 자, 요 타임 거리 1400, 4번, 5번, 6번 뭐 다른 기타 마필 뭐 7마리밖에 안 되니까 많지는 않은데 요 빈틈 보이면 1번만 더처스템이 배당을 준다면 요 놈이 기회를 잡을 것이다. 1순위로 지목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7경주는 정상위원님은 1번 더처스잼, 선동열은 4번 창기파랑을 추천해 드렸고요. 8경주로 넘어갑니다.
역시나 단촐합니다. 경주거리 1700에 국내선마 3군 레이스. 자, 5번만 에버마스터는 뭐 2군 가기 전까지는 웬만한 군은 계속 영원한 인기 마필로 등극을 할 것 같아요. 여기에 느린 레이스에 와준 3번마 서해아침이라든가 외곽의 8번마 최고탄생 요런 유형들이 이제 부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밖에 배당 노릴 놈이 있나요?
예, 이벤트 퀸이죠. 이벤트 퀸. 정상위원님이 이제 이번에 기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주목해야 될 기수를 문정균 기수를 선정해 주셨는데, 꼽아 주셨는데, 그 문정균 기수가 기승을 하는 1번 이벤트 퀸은 지난주부터 문정균 기수가 제대로 만들고 있던 말입니다. 자, 예전에 선행까지 나섰던 순발력을 겸비한 마필이고요. 그렇지만 최근 컨디션 저하로 인해서 매번 바닥권에서 따라가면서 졸전을 펼치고 있는 말입니다. 자, 소속조 마필들과 꾸준하게 병합훈련을 실시를 하면서 자신의 정상 컨디션으로 찾아왔다는 그 이유는 스피드감이 분명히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는 소속조 마필들과 병합 조교 시에도 스피드에서 앞서는 모습, 예전 자기 기량을 서서히 찾고 있었던 마필, 이번 경주 원게이트까지 만났다라면 그 좋아진 컨디션을 바탕으로 1번 이벤트 퀸이 배당권에서는 충분히 제 역할을 해줄 수 있을 마필입니다.
자, 6번마 블루밴드 제트 제가 직전에 추천드렸는데 사실 김혜선 기수 제가 지금 이 마필을 치치카카에 붙였어요. 그래서 인기순위 7위 11위 해가지고 이게 99마권이었거든요. 근데 블루밴드 제트는 구민호 기수 한 장으로는 사실 해결이 안 됩니다. 말이 까칠해서 타주기 상당히 어려운데 요거 직선걸음 끌어낼 때 보면은 여유가 항시 남았거든요. 외곽으로 경주를 또 전개를 합니다. 블루밴드 제트도 마찬가지 직전 경주 외곽으로 빼서 추입 탄력 살려내는데 김혜선 기수가 뭔가 알아챈 듯한 느낌이고요. 요 편성은 5번마 에버마스터도 빠른 마필이 아니고 3번, 8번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느리게 돌아갈 공산이 큽니다. 54초대 5초대 정도의 승부라면 6번마 블루밴드 제트 직전 호흡을 맞춰보면서 뒷걸음을 남겨놓은 김혜선 기수 요 등짝 승부입니다. 부담 없는 승부에서 6번마 블루밴드 제트 요 구미 배당 4고 칠 수 있다. 지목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8경주죠. 선동열의 1번 이벤트 퀸, 정상위원님은 6번 블루밴드 제트를 추천해드리면서, 자, 9경주는 1호 경마 선동열 메인 승부입니다. 아, 꼭 현명한 판단 하겠고요. 마지막 10경주로 넘어갑니다.
1300의 국내산마 4군 레이스. 오늘 뭐 중후반장 가면은 7마리 8마리, 여기는 이제 9마리인데 많지 않습니다. 이제 정교한 승부가 여러분들 필요하실 것 같고요. 1300의 마지막 경주 무게감이 있죠. 자, 어떤 마필로 노릴까요?
예, 뭐 아마 사풍독주가 단독 선행의 찬스를 만났고요. 직전 경주 승군연의 경쟁력을 보였기 때문에 가장 많은 인기를 얻을 텐데, 자, 이 말은 좀 제가 볼 땐 지구력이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저는 5번 장수 하늘이 좋습니다. 자, 이 장수 하늘이란 마필은 최근 4군으로 올라온 이후 이렇다 성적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박상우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실전 상승을 이끌어냈고요. 자, 최근 중 정말 가장 강한 훈련을 실시를 하면서 마필 상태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자, 5번 장수하늘이 이번에는 경주거리까지 1300으로 줄었다라면 중반 저는 무빙 승부수까지 가능한 5번 장수하늘이 힘이 찼다라는 것을 마지막 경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8번마 볼트러너. 여기 뭐 액면저배당은 7번, 2번 국리로 삐리 꽂힐 것 같은데, 자, 그 빈틈 누가 꽂느냐예요. 8번마 볼트러너는 3월 11일 레이스 보시면 압니다. 로열 노벨하고 전주에 우승을 거둔 마필 대마신 이겼죠. 이건 기가 좋은 마필이라서 지 혼자 그냥 미쳐 뛰면 됩니다. 단독 선행은 기본이고요. 부민호 기수 오늘 많은 마필 기승 안 하는데 요거 하나는 지가 알고 타줘서 배당 사고를 쳤던 유형이거든요. 1400이라면 제가 이거 안 보겠습니다. 근데 1300 단독 선행을 어느 놈이 뽑느냐 해서 대놓고는 바로 이놈이 뽑아낼 공산이 큰데, 그러면 소위 얘기해서 끌려서 그런 거 있죠. 여러분들 3, 4코너 때 보면 한 놈이 저 앞에 가면은 와 소리 나잖아요. 마장에. 얘가 그 주인공이 될 공산이 큽니다. 그런데 1300은 돌리면서 버티고 들어간다. 끝걸음이 좀 쓰더라도 배당은 요놈한테 있다고 지목을 해드리면서 6월 10일 일요 경마 마지막 경주 10경주 정리내리죠. 토요 경마 많이들 이기시고 오시면 일요일날 더 신나게 또 이기러 가야지 하실 거 아니겠어요? 뭐 지치셨다면 일요 경마에서 복구해야지 하실 거고, 저희가 현장에서 말씀드린 배당 승부부터 메인 승부 일맥상통 모두 가지고 현장에서 최선 다해서 여러분들 승리를 끌어내 보겠습니다. 현장에서 뵙죠. 감사합니다.